오늘 우리 학교를 이렇게 방문해줘서 정말 감사하고 환영합니다. 언니, 누나, 형 이렇게 많은 체험하시고 여러분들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드릴 건데 여기에 다 스탬프를 찍으면은 제가 맛있는 거 나눠드릴게요.
뚜껑 경주 연맹을 만들어가지고 대회를 열 정도로 엄청난 인기가 많은 스포츠인데요. 여기 있는 이 아저씨랑 여기 있는 이 아저씨가 설명을
뚜껑 놀이를 시작해 볼 텐데요. 자기 병뚜껑을 까만 선이 있는 시작점에 놔두고 저 끝까지 칠 건데. 네, 그치. 나가면 아웃이고.
저희가 오늘은 일본의 전통놀이인 달마 오토시라는, 알아요? 달마 오토시라는 놀이를 소개해드릴 텐데 이 사람이 달마예요.
때리고 싶게 생겼다.
<laughs> 어려움이 있어도 넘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일어나는 그런 도전 정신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.
너무 때리고 싶게 생겼어.
오토시라는 뜻은 떨어뜨리다. 경기 방식을 보시면 아는데 이 막대를 가지고
그래서 이 달마를 안 떨어뜨리면은
이쪽으로 해서 또 한 번 더.
세계 종이 여기 있는 나라 중에서 베트남 이렇게 유명했는데 베트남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진짜요? 와, 진짜요?
이렇게 얼굴 보이게 앞쪽으로 놓고 여기
그리고 2단계. 2단계는 두 개씩. 두 개씩 잡고 여기서 또 통과되면 3단계 세 개씩 잡는 거예요.
혹시 연을 우리가 어떻게 해서 날리게 되는지 혹시 별똥별의 소원 빌어본 사람? 있죠. 이 연도 별똥별 때문에 날리게 되었는데 조선 옛날엔 김유신이란 사람이 허수아비에 불을 붙여서 그 허수아비를 연에 붙여서 하늘 위로 날려 보냈는데 사람들이 그 불 붙은 허수아비를 보고 아, 별똥별이 다시 하늘로 올라갔구나 생각해서 싸우면서 승리했다고 해요.
연을 이렇게 날리게 됐잖아요. 이게 놀이로 재생이 된 거예요. 제가 연을 날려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그 농부들
에서도 인기가 많은 증거예요. 근데 이 농사를 안 짓고 그냥 연만 날리다 보니까 이제 나라에서 농사를 안 짓는 겨울에만 그 연을 즐기도록 하기로 했어요. 여기가 이제 우리가 밥을 먹는 곳이에요. 근데 여기서 빌딩이랑 이런 데서 밥을 먹는 곳이에요. 거기 가면은 항상 바다 있고 음료수 있고 그랬는데 코로나 때문에 여기 이 나무 보여요? 이 나무가 저희 학교를 이제 상징하는 나무예요. 여기 앞에서 이제 반끼리 동아리끼리 사진을 찍어요. 이렇게 가까이서도.
우리 친구들 오늘 양일 중고등학교에 방문을 했잖아요. 소감을 한마디씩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?
학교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었고 정말 재미있었어요.
나중에 커서 양일고에 와서 우리 다시 만나도록 해요. 어린이 여러분 안녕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